안녕하세요. 이번에 만들 것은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할 햄스터 인공섬입니다. 많은 부동산과 고급 외제차를 가진 햄순이지만 아직 섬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 만 이천육백 제곱센티미터 대지에 인공섬을 만들어서 선물해줄 생각입니다. 바다를 직접 퍼올 수 없으니 우선 바다를 만들어줍니다. 먼저 합판 위에 퍼티를 꼼꼼히 발라줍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작업하는 이유는 한 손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퍼티를 다 바른 뒤 수분이 더 많은 퍼티 반죽을 이 차로 발라줍니다. 이 작업은 바다 아래 지면을 디테일하게 표현해주는 작업입니다. 작업이 끝나고 봤는데 햄슨한테 주기 아깝네요. 이제 바다색 채색을 해주겠습니다. 사용된 칼라는 피코크 블루라는 칼라입니다. 좀 더 생동감 있는 표현을 위해 액체 플라스틱을 대지 위에 덮어주려고 합니다. 이게 굳으면 단단해지는 액체 플라스틱입니다. 풀처럼 보이지 않나요? 한때 몇백 번 저어서 만드는 커피가 유행했는데 비슷한 작업입니다. 저도 그런 장인 정신을 본받아서 수백 번 저어보겠습니다. 물론 기계로요. 끈적끈적한 파워에이드를 도포해줍니다. 생각보다 더럽게 비싸기 때문에 많이 할 수 없습니다.
가장자리나 모서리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평평하게 펴준 뒤 토치로 살짝살짝 올라온 기포들을 제거해줍니다. 액체가 굳기 전 인공섬이 생길 자리에 단단한 암석을 깔아줍니다. 실제로 저렇게 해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해바라기씨 모양 섬도 하나 만들 계획입니다. 저 상태로는 섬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모래를 부어서 섬의 형태를 완성시켜줍니다. 위의 사진이 두바이에 실제 이런 방법으로 만들어진 인공섬 사진입니다. 가보고 싶네요. 하루 정도 지나서 굳은 모습인데요. 바다에 잠겨버렸네요.
햄순이가 올라갈 자리이기 때문에 모래와 천연 황토를 섞은 친환경 코팅제로 다시 마감을 해주겠습니다. 모래가 날릴 것 같지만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땅 주인 입장. 바다를 가르는 햄순. 아직 섬에 아무것도 없어서 흥미가 없나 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하나의 테마파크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 인공섬 위에 건축될 아이디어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현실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